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육이칠 대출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대출이 필요한 분양 수요자들의 셈법이 복잡해졌습니다. 하지만 이번 주 그 규제를 피해간 마지막 서울 분양 단지들이 등장하면서 시장에 다시 한번 뜨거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눈여겨봐야 할 분양 단지 어떤 곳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서울 성동구 성수동에서 주목할 만한 분양이 시작됩니다. 바로 오티에르 포레인데요. 성수 장미 아파트를 재건축한 이 단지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 층 총 이백팔십칠 가구 규모로 그중 팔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. 무엇보다 입지가 뛰어납니다. 서울숲역 도보 일 분 거리, 뚝섬역도 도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이죠. 성수 일대는 이미 갤러리아 포레, 트리마제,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등 고급 주거지가 포진해 있고 최근에는 성수전략정비구역 재개발과 삼표레미콘 부지 개발 등 다양한 호재로 신흥 한강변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참고로 이번 단지의 전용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약 이십사억 팔천만 원 선인데 바로 옆 단지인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는 입주하자마자 평당 일억 원을 넘겼습니다. 두 번째로는 영등포구의 리버센트 푸르지오 위브입니다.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삼 층 총 육백오십구 가구 규모, 이 중 백칠십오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인데요. 이 단지도 육이칠 규제 적용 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완료돼 대출 측면에서 비교적 유리합니다. 무엇보다 이곳은 오 호선 영등포 시장역 역세권, 여의도나 광화문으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영등포 뉴타운 개발이 완료되면 이 일대는 사천 가구 이상의 신규 주거지로 변모할 예정이죠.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약 십육억 구천만 원입니다. 이 두 단지 모두 유월 이십칠일 이전에 분양 공고가 완료돼 총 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만 충족하면 육억 원 이상의 대출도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물론 전세 세입자의 보증금을 끼고 매입하는 이른바 갭투자는 원천 금지되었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방식은 어렵다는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. 한편 지난주부터 온라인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단지는 바로 강동구 올림픽파크 포레온 무순위 청약입니다. 이번에 나온 물량은 전용 삼십구 타입, 오십구 타입, 팔십사 타입 총 사 가구인데요. 분양가는 각각 육억 구천만 원, 십억 오천만 원, 십이억 삼천만 원, 그리고 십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건 전용 팔십사의 시세 차익인데요. 현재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십팔억 원 수준이라 무려 십오억 원에 달하는 차익이 가능하다는 전망입니다. 하지만 이 청약은 육이칠 대출 규제 적용 대상입니다. 때문에 대출 한도가 최대 육억 원으로 제한되며 최소 칠억 원 이상의 현금 보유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. 즉 아무나 도전할 수 있는 줍줍은 아니라는 점에서 사실상 현금 부자 청약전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이번 주는 육이칠 대출 규제를 피한 마지막 분양 단지들이 등장한 사실상 막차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. 향후 서울 분양은 대부분 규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자금 계획이 여유롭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번 주가 현실적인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. 분양가도 높고 조건도 까다롭지만 입지와 미래 가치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전략적으로 접근해 볼 만한 분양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이런 기회가 다시 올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겠죠. 자세한 청약 일정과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육 이칠 이후 대출 규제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, 그리고 정부의 추가 대책은 무엇이 있을지 짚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